안녕하십니까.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대장입니다. 자, 일단 촬영해드리는 시간은요, 12월 23일 화요일 날입니다. 저녁 7시 30분대 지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넥스트레이딩 거래소 이어집니다. 자, 여러분들 현재 주가 오늘 어떻습니까? 마이너스 0.1%가량 주가 제가 어제 이어서 꾹꾹 눌러주는 파동에 이어지는 모습인데요. 그렇다고 아래에 있는 이평선 라인권을 깨지 않고, 자, 여기 윗단에서 도지선 캔들로서 주가 제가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거래량 자체도 없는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수급적인 부분을 놓고 본다면 오히려 오늘 매수세가 크지는 않지만 살짝 달라붙어주는 모습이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자, 오늘 완벽한 세력들의 의도가 있어요. 거기에 세력들의 전략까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여러분들, 우리 내일 수요일 날이 무슨 날이냐면요. 사실 원래는 목요일 날이 위클리 만기 날인데 크리스마스 날이기 때문에 증시가 운영이 안 됩니다. 자, 그러니까 위클리 만기는 바로 내일 수요일 날 진행되는 모습이기 때문에 내일 수요일 날 변동성 자체가 굉장히 커질 가능성이 높아요. 자, 여러분들 내일 수요일 날 대반전 상승 포인트가 나올 수 있을까요? 일단 오늘 눌러주는 파동이 있었던 건 말 그대로 세력들의 의도도 있었고, 자, 이 미국의 AI 인프라, 그 다음에 원전, 그리고 SMR 관련된 기업들의 주가체도 연동이 됩니다. 자, 오늘 어떠한 부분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나온 것인지, 대반전에 대한 포인트가 나올 수 있을 건지 완벽하게 잡아드릴 것이고요. 거기다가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세력들의 정보들도 싸그리 다 가지고 왔습니다. 주가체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이죠. 자, 여러분들 일단은 굉장히 중요할 것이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 내일 수요일 날, 자, 크리스마스 이브 날이기 때문에 장 마감하고는 안 보실 거죠. 자, 내일은 제가 빠르게 영상 촬영해 드릴 겁니다. 저도 아들이랑 조금 놀아줘야 되기 때문에, 자, 내일 장 중에 영상 촬영해서 올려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요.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도 열어드렸습니다. 댓글에다가는 다른 주주 여러분들, 자, 겁먹고 투매 물량 안 던지실 수 있게끔 투매 금지라고 한 글자씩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차트와 수급적인 부분부터. 자, 일단 많은 분들께서 궁금하실 겁니다. 아니, 왜 주가치가 뭔가 올라가는 듯 하더니 사실 오늘 급등할 거라고 생각하시던 분들도 많으셨을 거라고 봐요. 근데 자, 이렇게 올라가지 않았었던 이유는 바로 미국의 AI 인프라 관련된 자, 이 영향 때문입니다. 이것 때문에 오늘 삼성전자도 역사상 신고가를 찍지 못했었죠. 자, 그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외인들과 기관들, 특히나 기관들의 매수세가 최근에 3거래일 연장 매수세가 달라붙어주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뭐 크지는 않지만 160억가량 오늘 추가적으로 달라붙어주는 모습 보여주게 되면서 지금 거의 3거래일 연장 놓고 보게 된다면 대략적으로 900억 정도가량의 매수세가 여기에서 달라붙어주는 모습이 있어요. 자, 여러분들 그 말인즉슨 추가적인 반등 랠리, 반전 나오는 상승 포인트가 나올 수 있을까요? 자, 우리가 수급적인 부분에서 왜 오늘 주가를 안 올렸는지 세력들의 의도는 수급에서 답이 나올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놓고 보시게 된다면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매수세가 살짝 달라붙어주는 모습이 있었어요. 한 85억 정도가량? 그러니까 큰 자금은 아니었고요. 오늘은 프로그램성으로 크게 달라붙어주는 모습은 없었는데, 자, 잘 보세요. 오늘 JP모건 같은 경우에도 22만 주 물량가량 매수세를 가져가주는 모습이 있었고, 게다가 아까도 메릴린치도 매수세를 살짝 잡아주는 모습이 있었으며, 아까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도 추가적으로 살짝의 매수세들이 달라붙어주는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일단은 JP모건이 물량을 잡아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었고요. 자, 그런데 뭐 KB증권이나 이런 애들이 매수세를 가져가주는 모습은 있었는데, 자, 보세요. 지금 매도 물량을 던지는 주체가 누굽니까? 한투가 거의 30만 주 물량가량 던졌고, 자, 신한에서 14만 주 물량가량을 매도 물량을 던지는 모습이 있었죠. 자, 한투, 신한 대표적으로 누굽니까? 바로 공매도 세력들이 자주 이용하는 창구라는 겁니다. 자, 지긋지긋하죠. 그러니까 오늘 주가 자체를 꾹꾹 눌러줬던 주체는 얘 말 그대로 메이저 세력들의 물량이 매도 물량이 나와주게 되면서 이탈하는 물량이 나와서 주가 자체가 내려갔던 게 아니라 그대로 오히려 유입되어주는 모습이 있었고, 반대로 꾹꾹 눌러주는 패턴이 나왔었던 건 공매도 세력들이 물량을 던져버리게 되면서 주가를 눌러주는 파동으로 가져가 줬던 거구나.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겁먹지 마시라고요. 투매 물량 던지시면 안 됩니다. 자, 지금 투매 물량이 많이 나오면 정말로 안 돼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지금 주가체가 어디 라인권에 있습니까? 주가체가 현재 지금 지지 라인권을 자, 지탱 받아주게 되면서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투매 물량 많이 나오면 주가체는 살짝만 조정받다가 올라갈 수 있는 거, 조정폭을 깊게 내려갔다가 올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내려가도 올라갈 거예요. 무조건 기회다 라는 말씀을 드릴 것이고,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와 연동되는 비슷한 흐름을 보이는 종목이 있어요. 그게 뭡니까? 바로 한화오션이요. 자, 이게 오늘 많이 올라갔죠? 자, 분명히 주도 섹터의 주도 종목군으로서 미국에서 러브콜을 주는 종목군들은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것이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14.9%가량 대급등이 나오고 있죠, 여러분들. 자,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도 이렇게 갈 거라고요. 걱정하지 마셔라 라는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두산 에너빌리티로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수급적인 부분 나쁘지 않았다. 자, 주봉상으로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월봉상으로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아직까지 우리가 걱정할 만한 추세가 이탈되는 모습은 없어요. 그런데 방금 전에 한화오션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만약에 여기 5선 라인권이 이탈이 된다라고 가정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겁내고 투매 물량 던지실 겁니까? 아니요. 저는 무조건 기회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왜입니까? 그래서 제가 댓글에다가 투매 금지라고 남겨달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 중에 하나예요. 자, 어차피 5선 라인권이 이탈이 된다 하더라도요. 어차피 여기 라인권 아랫단에서 10선 라인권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면 얘는 요렇게 W자 패턴으로 급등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여기서는 무조건 기회로서 접근하시면 되겠다. 왜요, 여러분들? 우리가 오늘 한화오션 주가체가 거의 15% 급등하는 모습이 나오죠. 자, 얘가 월봉상 어때요? 자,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랑 거의 비슷하다니까요. 급등을 했고 그 다음번에 쭉 빠트리게 되면서 지금 전 저점 라인권에서 그것도 10선 라인권에서 급등 나와주고 있는 거 맞아요? 그러면 얘도 이렇게 W자 패턴으로 지금 주가체가 올라가지는 파동을 지금 기대감을 실을 수 있다라는 것인데 지금 한화오션이 이렇게 올라간다라고요. 그러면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빠지는 모습이 나온다 하더라도 똑같이 10선 라인권에서 이렇게 W자 패턴으로 올라가지는 파동이 보일 수 있으니 여기서는 완벽하게 기회로서 접근하시면 되겠다 안 되겠다? 되겠다 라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오케이? 거기다가 제가 여러분들께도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우리가 이제 12월 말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죠? 그리고 나서 1월 달에 자, 우리가 무엇을 앞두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공매도. 자, 공매도 상, 환, 기, 간이 도래한다라고요. 그러니까 자, 우리가 숏커버링 매수를 기대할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그 물량을 어떤 물량을 가지고 대차 물량을 가지고 그래서 어제도 그저께도 최근에 꾸준하게 대차 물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보여요. 얼마가량이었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2153만 주 물량가량 쌓아져 있죠. 여러분 이거 많이 쌓아놓고 뭐 할까요? 자, 대신 상환을 시켜주게 되면서 숏커버링 매수세가 달라붙어주는 모습이 보일 거라고요. 공매도가 없는 것을 빌려가지고 진행하는 거죠. 빌렸으면 여러분들 모름지기 뭐 해야 됩니까? 갚아야죠. 없는 거였으니까 진짜로 매수를 가져가 주게 되는 외인과 기관들이 매수를 잡혀주게 되는 숏커버링 급등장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자, 그러니까 내일 수요일날 주가체 중요한 것이고, 자, 그리고 일단은 한 번 더 자, 미국의 AI 인프라 관련된 종목군들 때문에 같이 조정받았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서 반전 포인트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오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 뭡니까? 엔비디아. 엔비디아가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주가와 쳐요. 연동되는 모습이 많아요. 그죠? 근데 엔비디아도 오늘 아침에 올라가지는 파동은 보였지만 여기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하지 못하고 눌러주는 조정 파동에서 마감이 됩니다. 그러면서 아랫단에서 이평선 라인권에 대한 지지 라인권을 두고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얘가 지금 실시간으로 살짝 시간 내에서 조정받아주고 있는데 얘가 만약에 눌렀다가 올라가지는 파동이 보여주게 된다면 자, 우리 내일 수요일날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시초가 자체도 상승 출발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나서 매물대를 뚫고 올라가지는 파동이 보일 수 있겠죠. 근데 만약에 얘네가 요 라인권을 뚫고 내려가지는 모습이 보인다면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엔비디아 있죠? 이거 그냥 숏 ETF 잡으세요. 그러면 자, 이거 아마 되돌릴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뭐가 됐던지 간에. 그러니까 이러한 흐름이 나와주게 되면서 엔비디아도 마찬가지겠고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테슬라도 아직까지 신고가 패턴 못 가져갔거든요. 자, 여기에 있는 윗꼬리 잡아주는 흐름으로서 일단은 매물대를 뚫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게다가 다른 종목들 델테크놀로지라든지 AMD라든지 TSMC, 구글, 자, 인텔 이러한 기업들도 메타와 아마존까지 마찬가지로 자, 여기 고점에 있는 매물대를 뚫지 못하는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우리의 두산 에너빌리티도 미국의 AI 인프라 관련된 기업들의 주가체가 급등세를 가져가 주지 못했기 때문에 자, 미국의 원전과 SMR 관련된 종목들도 같은 흐름을 보였던 거다. 그래서 뉴스케일 파워도 마찬가지겠지만 오클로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 오클로, 뉴스케일 파워도 올라갔다가 빠졌고 오클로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올라갔다가 빠지는 패턴이 보여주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을 뚫고 올라가줘야지만이 우리의 두산 에너빌리티도 주가체가 올라가지는 파동이 보일 수 있겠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수요일 주가체 중요합니까? 안 중요합니까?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내일 수요일날 어차피 장 마감하고 안 보실 거니까 장 중에 올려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웬만하면 오전장에 촬영해서 올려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자, 이거는 자, 미국의 자, 이거 증시가 아침 6시에 끝나죠? 우리 내일 수요일 아침 새벽 6시에. 근데 끝나더라도 얘네들이 그 다음번에 개별 주식 선물이란 게 있어요. 자, 이게 움직일 거예요. 미국에. 자, 그러면 요거에 맞춰서 우리 수요일날 두산 에너빌리티 세력들이 수급적인 부분이라든지 주가를 움직이는 모습을 여기에 연동시켜주게 되면서 움직일 거거든요. 여기에 맞춰서 자, 우리 내일 수요일날 세력들의 수급이 어떤지 세력들의 의도가 어떤지 대응 전략, 수익 전략 촬영해서 올렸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자, 뭐 좋아요와 뭐 댓글은 여러분들께서 도움 많이 뭐 받으셨다 하시는 분들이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것들을 떠나서 여러분들 구독은 꼭 눌러주고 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왜냐면 저는 내일도 그렇고 앞으로도 꾸준하게 촬영을 올려드릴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구독을 안 눌러주고 계시면 여러분들 핸드폰과 여러분 유튜브에는 이 주식대장 영상이 안 떠지는 거예요. 오케이? 구독을 눌러주고 계셔야지만이 여러분들 유튜브에 이 주식대장의 영상이 알람이 떠시게 되는 거다. 그러니까 구독만큼은 필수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자, 그러한 모습이 나와주게 되면서 일단은 두산 에너빌리티도 자, 눌러주는 파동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 내일 수요일로 넘어가는 새벽 시간대와 수요일날 미국의 선물지수의 연동을 받아주게 되면서 여기 24 라인권 지지라인권에서 그대로 반전 나있는 포인트가 나올지 안 나올지를 지켜보자고요. 일단은 수급적인 부분이라든지 기술적인 부분, 자, 전반적인 추세적인 부분도 아직 나쁘지 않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셔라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자, 구글이 AI 전력 확보를 위해서 7조 원가량을 베팅을 했다라고 해요. 자, 지금 전력난이 굉장히 부족한 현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7조 원가량을 미국의 hyperscaler, 자, AI 인프라 관련된 기업들의 기업들이 앞다퉈서 카드를 가져가 주습니다. 단언컨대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2026년도는요, 여러분들 전기가 부족한 한 해가 될 것이다. 정전도 많이 이뤄질 것이고요. 전력이 엄청나게 부족한 현상이 나와주기 때문에 말 그대로 반대로 전력에 대한 필요성이 급증해버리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면서 여기서 완벽하게 미국에서 대형 호재를 띄워주게 되면서 두산 에너빌리티를 끌어올릴 겁니다. 안 그럴 것 같죠? 여러분들, 자, 이게 다 엮여 있다라고요. 자, 그리고 자, 일본마저도 지금 요 nuclear 원전 관련된 부분에서 세상에서 가장 큰 규모로 지금 투자가 이뤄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후쿠시마 원전으로 인해서 자, 이 원전 쪽 관련된 부분을 많이 안 했었는데 이제는 달라졌어요. 원전 쪽 관련된 부분에서 일본도 지금 원전 쪽으로 완벽하게 정책을 틀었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을 자, 그냥 쳐다만 볼 수는 없어요. 분명히 전력에 대한 부분이 필요치를 가져가 주는 모습이 보일 것이고, 이게 당장 신재생 쪽으로 당장 3년에서 5년 안에 해결이 되지 못하고 원전을 가져가 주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이거 우리 AI 관련된 부분에서 굉장히 타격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자, 이 부분을 타격을 받지 않기 위해서 자, 에너지 믹스 신재생도 가져가 주고 원전 쪽도 가져가 주는 모습 보여주게 되면서 자, 정부에서 밀어주는 정책이 강력하게 나와줄 거다. 게다가 우리도 터키, 한국과 미국 간의 원전 동맹으로 인해서 SMR 5기가 시장이 열린다라고요. 우리가 일전에 미국의 뉴스케일 웨스팅하우스였네요. 걔네들이 자, 요거 거의 한 8기가와트 수주 따가지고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한테 수주 공급 맡겼죠. 그러면 주가가 올라갔다라고요. 자, 한전과 웨스팅하우스 동반 참여를 가져가주게 되면서 이렇게 굵직굵직한 이슈 많이 나올 가능성이 높겠고요. 자, 그러한 상황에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두산 에너빌리티 이번 달에만 6조 원가량의 수주를 가져가주는 모습이 있었어요. 원전, SMR, 가스터빈 관련된 부분에서 수요가 앞으로도 꾸준하게 더 급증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겠고, 자, 1월 달에 우리 자 2025년도 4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요 실적 발표에서 분명히 실적 발표 전에 주가 자체를 움직일 거예요. 여기에 맞춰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완벽하게 기회 잡으셔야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러한 부분도 있겠고, 두산 에너빌리티 미국의 빅테크의 가스터빈 3기 공급했죠. 이거 거의 테슬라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직 기업명은 나오지 않았지만 테슬라가 일전에 가스터빈 1기 공급을 체결해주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관련된 부분에서 추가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겠고, 자, 두산 에너빌리티 전기의 시대가 올 것이다. 제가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면서 해외 원전, 가스터빈, 복합, 여기 터빈 관련된 부분에서 12조 원가량 상회치를 가져가주는 매출을 가져가주게 되면서 자, 역사상 최대치의 성과를 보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두코바니 원전 주기기 5조 이상 가져가 주었고, 루마나이리아 가스복합 관련된 부분에서 2,200억, 그 다음에 오모4, 자, 베트남 가스터빈 관련된 부분에서 거의 1조 원가량, 그 다음에 LNG 저장 탱크 4천억, 영동 양수 한수원에서 3천억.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이거요. 아직 나오지 않은 미국의 빅테크 가스터빈, 대형 가스터빈 관련된 부분에서 자, 이거 가장 상단에 배치가 될 수도 있어요. 이게 아직 비공개이기 때문에 이게 상단부로 가져가 주게 되는 역대급 수주가 터지는 모습이 나와주게 된다면 주가는 그냥 고공행진하는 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게다가 미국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자, 원자력 관련된 부분에서 투자를 대형으로 가져가 주는 거다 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트럼프 행정부에서도 이제 2026년도 원자력 발전소 건설을 위해서 수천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는 1000조 원가량의 투자를 가져가 주게 되면서 원자력 발전소 건설을 위해서 투자가 이뤄지는 모습이 보이게 될 거다. 그러니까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 겁먹고 투매 물량 던지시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자, 지금 투매 물량이 많이 나와지게 된다면 주가는 더 털고 올린다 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 120달러의 건 터치하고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 원하시는 거 아니죠. 다른 주주 여러분들 흔들리지 않으시게끔 지금 보시는 영상 좋아요와 댓글에다가는 여러분들 뭐라고요? 투매 금지. 오케이? 자, 그리고 다른 것들을 떠나서 내일도 앞으로도 꾸준하게 영상 촬영해서 올려드릴 거니까 구독만큼은 필수다. 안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핸드폰에 유튜브에 이 주식대장의 영상 안 떠져요. 오케이? 자, 그리고 제가 내일도 이렇게 30분가량 영상 촬영을 해서 알려드릴 건데 사실 제한적인 부분이 큽니다. 이제는 우리가 다시 아침 8시부터 저녁 8시까지 장장 12시간가량 증시가 운영되는 것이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내일도 한 2시가량 영상 촬영을 안내를 도와드리면 저는 아침 8시부터 점심 2시까지에 대한 내용만 말씀드릴 수 있을 뿐 촬영이 끝나는 2시부터 저녁 8시까지에 대한 내용은 말씀드리기 어렵죠. 제한적인 부분이 커요. 만약 내일도 타점이란 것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내일 당장 여러분들 올라갈 수 있을 가능성도 있다라니까요. 그러면 타점이 오전에 나올지 저녁에 나올지 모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수익을 보려면 12시간 내내 대응을 해야지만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거 맞는데 30분가량 제가 촬영해 드릴 수 있는 시간이 30분가량 밖에 안 돼요. 너무 택도 없이 부족하죠. 제한적인 부분이 크다라고요. 그래서 자, 우리가 제가 타점까지 다 알려드릴 거니까 만약에 혼자서 타점 잡는 게 어렵다, 대응하는 게 어렵다, 30분만으로는 택도 없다 하시는 분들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문자로도 알려드려요. 자, 문자로도 타점 대응 전략을 무료로 안내를 드릴 거니까 텔레그램 방도 마찬가지, 여기는 제가 무료로 안내를 드리는 24시간 떠들어 드리는 대응 전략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차트 띄워드리면서 세력들의 수급이 어떠한지, 세력들의 의도가 어떠한지, 대응 전략과 수익 전략, 매수 타점 잡히거나 매도 타점 잡히면 장중에 즉각적으로 알려드립니다. 중요한 뉴스, 정보, 공시 나오는 것까지. 게다가 타점 바로 잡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아직까지 매수를 못하셨다 하시는 분들, 비중 관리를 조금 더 하셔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타점 바로 잡아드릴 것이니까, 자, 타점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제가 직접 운영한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텔레그램 방이 뭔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으실 거예요. 자, 그러신 분들은 제가 문자로 타점과 대응 전략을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링크, 문자, 타점 대응 전략 무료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받고 싶으신 분들만 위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드렸습니다. 010-3044-6681 이 주식대장의 개인 핸드폰 번호니까요. 전화는 주지 마시고요. 안 받을 겁니다. 문자 보내는 거 돈 드시는 거 아니니까 문자로 숫자 4라고 한 글자만, 숫자 4 아주 간단하게, 다른 것도 필요 없어요. 숫자 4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문자, 타점, 대응 전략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외우는 거 귀찮거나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 것 같아서 영상 아래에 우리 제가 문자 보내기로 넘어갈 수 있는 링크를 아주 편하게 만들어 놨어요. 스마트폰도 영상 아래 더보기란이 있을 거예요. 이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요러한 링크가 하나 떠 있을 겁니다. 자, 요 링크 이상한 거 아니고요. 문자 보내기로 넘어가는 링크를 제가 만든 겁니다.
돈 드시는 거 아니에요. 무료입니다. 그래서 요 링크를 요렇게 클릭하시면 우리 주주 여러분들 요러한 문자 보내기 창으로 넘어가 주실 거예요. 010-3044-6681 이 주식대장의 개인 핸드폰 번호 맞죠? 아래 보시면 문, 의, 땡땡이라고 세팅이 되어 있을 겁니다. 제가 이 링크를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문의 땡땡 옆에다가 여러분들 뭐라고요? 숫자로 4, 여기 숫자로 4 적어주시고 보내기 버튼 있죠? 클릭하시면 저한테 문자가 오는 겁니다. 간단하죠? 돈 드시는 거 아니라고요. 오케이? 그리고 텔레그램 방이 아니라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문자는 제가 이렇게 보내드릴 겁니다. 자, 주식대장입니다 라고 해가지고요. 장중에 대응 전략, 수익 전략, 매수 타점 잡히거나 매도 타점 잡히면 장중에 즉각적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자, 내일 수요일날 타점 바로 나올 거예요. 왜냐면 목요일날 증시가 운영이 안 돼요. 그러니까 내일 타점 바로 잡아드릴 것이고, 매수 못 하셨거나 비중을 조금 더 관리하셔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 바로 잡아드릴 것이고, 대응 전략까지. 그리고 요 타점에 대한 가격적인 부분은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는 말씀드리기가 어려워요. 왜냐면 정말로 많은 분들께서 보시기 때문에 제가 공개적으로 알려드리면 시세에 영향이 갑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주가에 안 좋은 거잖아요. 그러면 안 되니까 가격적인 부분은 여러분들 모두에게 다 전부 다 원하시는 모든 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오케이? 그리고 아래다가는 단기간에 많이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세력주까지 같이 넣어서 보내드릴게요. 자, 이거는 매수를 하시던 마시던 여러분들의 자유다라는 말씀을 드릴 건데요. 지금은 어떤 종목 같이 넣어서 보내드리냐? 바로 요 종목입니다. 단언컨대 M&A 나올 종목입니다. 그리고 AI 로봇 관련의 종목이요. 그리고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랑도 엮여요. 자, 오케이? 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주가가 폭락합니다. 손절 물량 대거 났겠죠? 그죠? 그러면서 자, 손절 물량을 다 털어버리고 나서 바닥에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세력들이 바닥을 죽어도 안 깨는 거 보이세요? 자, 있는 그대로 보여드린 겁니다. 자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지지해주지만 그냥 지지만 해주면 안 되죠. 자, 거래량, 돈이 달라붙어 줘야죠. 그러면서 자, 큰 자금이 매집을 하는 거니까 그때 저점도 주고도 않겠지만 자, 요렇게 고점도 주고도 안 깨는 거 보이십니까? 그러면서 저점도 고점도 깨지 않는 박스권에 매집하는 종목이죠. 자, 고점을 깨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싼 값에 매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거래량을 줄이면서 주가를 빼는 것이고, 반대로 저점은 왜 그러면 죽어도 안 깨는 걸까요? 자기네들이 세력들이 돈 쓴 게 있기 때문에 자기들 평균 단가 아래로 내보내고 싶지가 않은 거라고요. 오케이? 완벽한 세력주, 매집주 맞습니까? 그러니까 주가를 폭락한 것처럼 보이더니 자기들 평단가 오니까 그대로 장대양봉 꽂아버리는 거 맞아요? 그러면서 전고점에 대한 매물대까지 완벽하게 소화 끝. 차트 좀 보시는 분도 아실 겁니다. 어?
날아가겠네. 자, 200포인트에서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디까지 갈 것 같냐고요? 항상 저 매물대까지 가는 법이죠. 500포인트까지. 근데 가장 높은 매물대 여기, 가장 많은 매물량 여기. 그러면 여기까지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네요. 900포인트까지, 200포인트에서 900포인트까지 가져가 준다면 우리가 450%에 대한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겠죠. 리스크는 없습니까? 주식의 100%는 없죠. 다만 제가 세력들과 똑같이 대응시켜 드릴게요. 세력들 여기 도쓴 가격 저점 있죠? 여기를 제가 똑같이 손절가로 잡아드릴 겁니다. 손절가는 마이너스 10% 두고 대응할 수 있게끔 대박이죠. 그러니까 부담 없는 자금 들어가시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100만 원이 됐던 1000만 원이 됐던 웬만하면 할게요. 세력들이 돈 쓴 게 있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보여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1000만 원에 4배면 얼마입니까? 있는 그대로 보여드렸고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께 여기다가 같이 넣어서 보내드릴 거니까 매수를 하시던 마시던 여러분들의 자유다라는 말씀을 드릴 것이고 저는 여러분들께 돈벼락 맞으실 기회를 드린 겁니다. 오케이? 그리고 더 중요한 건 타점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자, 여러분들 아직 매수를 못하셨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비중 관리를 조금 더 하셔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 자, 주가가 올라도 걱정 내려도 걱정이신 분들 완벽하게 잡아드릴 것이니까 24시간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는 링크를 무료로 보내드릴 것이고, 자, 문자로 타점과 대응 전략 이렇게 세력주까지 같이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문자로 뭐라고요? 숫자로 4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링크, 문자, 세력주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자, 여러분들 모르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진행해드리는 대응 시스템입니다. 근데 구독을 안 눌러주신다 하더라도 좋아요 눌러주시거나 그 다음에 댓글 참여 많이 해주시는 우리 유튜브 채널을 키워주시는 감사한 분들께도 링크, 문자, 타점, 대응 전략 이렇게 세력주까지 싸그리 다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오케이? 자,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남은 시간 그리고 자, 내일 수요일날 크리스마스 이브 날입니다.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안에서 신명나게 떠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